오늘은 서울 우리 집에 가는 날이다. 그동안 외삼촌 댁에서 춘식이 형과 재미있게 놀았다. 시골 친구들과도 막상 헤어지려니 섭섭하다.
예.
어? 닭이 알을 낳았나 봐. 가만히 있어봐라.
와, 달걀이다.
우와, 따끈따끈하네. 기영아, 먹어볼래? 이걸로. 자, 얼른 먹어봐.
맛있니? 근데 춘식아, 이거 안 가져가면 안 되겠니?
안 돼. 할머니가 아시면 섭섭해하셔.
아유, 외할머니, 그걸 어떻게 가져가?
이 씨암탉 가져가서 아버지 푹 고아드려라.
아유, 참. 아유, 외할머니. 아유.
안녕히 계세요.
네, 조심해 가라.
아이고,
빨리 와. 기차 시간 늦어.
뭐라고? 더 크게 말해봐. 잘 안 들려.
서울 전화 신청이요.
네, 저쪽에서 기다려요.
언제까지요?
호명할 때까지요.
오래 걸리네.
이러다 기차 놓치겠네.
서울 나왔어요.
네. 어디서 받아요?
저쪽 1번에서 받으세요.
네. 기영이 시간 좀 봐라.
알았어, 형.
왜 안 받는 거야?
여보세요, 약국입니다.
아저씨, 저 기철인데요.
뭐라고? 누구라고?
저 약국 바로 앞에 사는 기철이라고요.
뭐라고? 누구?
기철이에요, 이기철!
형, 1분 다 됐어.
아저씨, 아저씨, 우리 엄마 좀 바꿔주세요.
형, 1분 다 지났어.
누구라고? 크게 말해.
기철이야, 이기철! 시외전화란 말이에요!
그래, 그래, 알았다.
당시 시외 전화는 감이 멀어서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했답니다. 형, 3분이야, 끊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슬아슬했다.
3분 1초 두 통화입니다.
네? 말도 안 돼. 1초 때문에 두 통화 값을.
누구였을까?
좀 깎아주세요.
그래요, 깎아주세요. <laughs> 이쁜 누나, 우리 삼촌 소개시켜줄게요. 좀 깎아주세요, 네?
글까진 1초인데요, 뭐. 네, 누나.
나 같으면 3초라도 깎아주겠다.
빨리, 빨리!
형, 서울 가면 꼭 편지해. 알았지?
알았어, 편지할게.
형, 어서 내려. 기차 떠나.
조금만 더 있다가 내릴게. 큰일 났네.
야, 어서 내려.
잘 가.
안녕.
춘식아, 잘 있어.
잘 가, 잘 가, 기영아.
형, 잘 있어.
잘 있어, 춘식아.
또 올게.
잘 있어.
기철이 형, 기영아.
잘 있어.
알다가 모르는 것이 사는 이야기,
창밖에 나무들이 빠르게 스쳐간다.
보는 것이 인생 이야기.
나무들이 빙빙 돌아가는 것 같다.
옛날
세월이 정말 기차처럼 빠른 모양이다. 트럭 타고 고생고생한 게 엊그제 같아.
벌써 겨울방학이 다 끝났다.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웃지 못할 이야기, 진짜 이야기. 검정 고무신.
아이고, 내 새끼.
이제는 지나버린 꿈같은 이야기.
아, 내연! 내연! 아!
미워도 했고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 워워워.
잔디머리! 유후!
<laughs> 서울 촌놈아!
어우, 할아버지 할머니 어릴 적 시간 재미있고 정다운 그때 이야기, 꿈같은 얘기, 검정 고무신.
사이다 있어요. 오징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전, 대전역입니다. 이 열차는 2시간 정차한 후 오후 2시에 출발하겠습니다.
사이다나 오징어가 있어요.
아유, 그렇게 오래 기다려야 돼.
어머나, 으아! 아유, 창피해. 들어가라, 이놈아. 아유.
당시 완행열차는 이랬답니다. 2시간 동안 뭐라고 기다려, 형?
자, 의적 일찜회와 총천연생 만화 영화 홍길동 두 편 동시상영.
형, 홍길동한대.
겨울방학 특선 영화 신동헌 감독 한국 최초의 총천연생 만화 영화 홍길동.
재밌겠다. 홍길동한대. 재밌겠다.
저거 보고 갈까?
와, 형 최고다.
시간이 1시간 반밖에 없으니까 한 편만 보고 나와야 돼.
아, 아깝다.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기 위해 왔노라.
자네 누구냐?
내가 누구냐고? 나는 바로
와, 일찜에다!
조용히 해.
원수, 이 칼을 받아라!
아이고, 살려만 주십시오. 살려만 주신다면 다시는 나쁜 짓 안
우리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영화에 빠져들었다. 와, 재밌다.
기차 시간 다 됐다. 나가자.
아직 30분 남았는데 좀 더 보고 가자. 다음은 홍길동이잖아.
안 돼, 기차 놓쳐.
20분은 더 볼 수 있잖아.
그래, 20분만 보고 10분 만에 기차 타자.
오징어나 땅콩 있어.
애국가와 뉴스 끝나고 15분이 지나서 영화가 시작되었어요.
농촌에서는 경운기를 도입해서 소 대신 밭을 갈게 되었습니다.
시간 자꾸 가는데 왜 시작 안 하지?
와, 한다.
우와, 총체년생이다. 20분 다 됐다. 그만 나가자.
1분만 더 보자, 형.
좋아, 1분만이다.
와, 차돌바위다. 우린 이렇게 홍길동을 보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다.
기차 시간이 늦어버렸다.
조금만 더 보고. 영화를 보고 역에 돌아왔을 때는 이미 기차가 출발한 지도 1시간이 지난 뒤였다. 어쩌지, 형?
내일 아침 5시가 첫 기차야.
배고프다.
나가서 뭐 좀 사 먹자.
와, 호떡 맛있다.
내가 실컷 먹고 보자. 응? <laughs> 너도 좀 먹어라.
하하! 드디어 걸렸습니다, 성감.
아유, 아이, 저 녀석들 집에서 돈 훔쳐 나올 애들이 틀림없다. 야, 너희들 여기서 뭘 해?
수상한 녀석들이네. 조사할 게 있으니까 따라와 보아.
왜 그러시는데요?
아저씨 경찰이에요?
아서 가자.
우리 잘못한 게 없는데요?
아, 조사해보면 알아. 어서 따라와. 들어가!
아, 여기가 어디예요?
왜 그래요?
동작 그만 차려!
왜 그러세요?
너희들 돈 있는 거 다 내놔.
아저씨는 경찰 아니세요?
<laughs> 그 녀석들 눈치 하나 뻔해.
예, 그럼.
아이고.
아저씨, 우린 돈 없어요.
아까 다 까먹고 빈 털털이에요. 그렇지, 형.
응, 맞아.
이 녀석들이 정말 우리 말로 먹어. 주머니 뒤져서 나오면 너희들은 없다 이거야.
네, 정말 없어요.
예, 뒤져봐요.
니들 옷 다 벗어.
네, 아우.
아유, 추운데.
말랑말랑 벗어!
아, 네, 네.
네.
저 놈들은 팬티에다 돈을 숨기고 다닙니다, 형님.
다 벗었어요.
아유, 추워요.
지금부터 트위스트를 춘다.
네, 트위스트를요?
예? 아, 왜요?
띵! 실시!
더 빨리 더 크게 흔들어. 아이고, 아무것도 안 틀리잖아.
아, 이 녀석들 진짜 빈털터리 같습니다, 형님.
에이. 아유, 호땅이나 챙겨.
이건 뭐냐? 묵직합니다, 형님.
아이, 이게 뭐지?
이제 그만 쳐도 돼요.
아유, 뭔지 물컹한데. 아이.
꼬꼬다! 아, 형님이 제일 무서워하는 꼬꼬다! 사람 살려!
아, 무서워, 꼬꼬.
아이고, 같이 가자, 상님!
이래서 우리는 다음날 기차를 타게 되었다.
외할머니 닭을 싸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외갓집 여행은 재미있었다. 엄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빨리 보고 싶어. 땡구도 보고 싶다.